에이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피라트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라이벌이고요. 자, 이번에는 저희 이 소드 있죠, 이놈이랑 대결 한번 해볼 겁니다.
아이, 들어와.
말해. 들어와, 들어와. 딱대. 내가 널 발라주지.
아이, 발리는 건지.
물론 레벨 차이는 많이 나지만. <laughs> 어디 할래?
맵은 형이 골라.
무작위야? 올.
이건 계획이 어떤 거야?
이거 하고, 아, 이건 기본이고요. 이건 기본. 이거, 오케이. 이스트맨, 오랜만이구먼. 일단은 저 소드, 저 검자식을 부러뜨려 놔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일단 위치가, 여기, 아이! 되겠냐? 되게.
이거 안 맞으면은 좀 내 계획이 없던 건데?
오, 이 자식이. 도망쳐. 도망쳐. 나 피 없어.
어디가 이 친구 이거?
아이고, 씨. 아, 많이 못 맞췄어, 총알을. 아, 이거 빨리 끝나겠는데, 게?
뭐 이지 하겠는데?
이 자식이 자꾸 나.
아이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아까, 야, 잠깐만, 잠깐만, 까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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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까치. 어우씨, 순간. 시끄러?
아유, 이거 제대로 해야겠네, 이거.
예, 미안해. 미안. <laughs> 잠깐만, 나 순간 고양이가 난입해가지고 깜짝. 위치 저기구만. 야야야, 그걸 든다고? 어어어. 어림없지, 이 친구.
어허.
사랑스러운 우리 소드. 통할 거가 생각해. 어? 저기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아, 죽겠다. 오케이, 맞췄어. <laughs>
아, 진짜 이거.
이거 꽤 빨리 그렇게 안 끝나겠는데?
어, 이제 제대로 할게.
제대로 해. 아, 현질 무기 금지야.
아, 이런 친구가, 아. 아, 기다려봐. 아, 진짜.
뭐.
이 친구 어디 갔어?
통할 것 같니?
아, 이 사람 봐라.
아, 이번 영상은 짧겠네, 여기.
내가, 무기. 순간 깜짝?
어, 핑이 좀 이상해 이거. 뭐야, 좋네.
핑이 이상? 난 괜찮은데. 아, 근데 이거 네 실력이 아니잖아. 아이고, 야, 봐주지 마. 나 쪽팔려. <laughs>
아유, 어디 있을까?
야, 실수? 야, 너도 똑같네? 아씨! 현질 무기 안 썼지?
이게 지금 현질 무기로 보이는 건가 혹시?
어. <laughs> 위에, 아니네. 이겼죠? 한 판 더 하실?
와,
이번엔 팀으로 해보자. 팀. 자, 솔직히 오래 걸릴 줄 알았거든요? 꽤 빨리 끝났어요. 예, 그래가지고요. 예, 야, 잠깐, 저기요, 민다? 야, 여기, 여기, 아, 빨리. 민다. 자, 가시죠. 야, 어디 갈래?
맵은 뭐
어?
맵 따라 이렇게 형은 그 형은 거기 부두가 됐네.
어. 자, 준비된 집 소드?
물론이지.
연마탄 쓴다? 소드야?
그래.
칼 잘 쓸 것 같이 생겼구만. 상대는, 못한다. 그래도 혹시 몰라. 뭐야, 저거. 잠깐, 가만히 있다, 또.
얘 세다다.
한방 처리? <laughs> 야, <laughs> 나 뒤로 갔거든? 근데 있었어. <laughs>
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거?
쟤네 저격수. 어야, 나 바로 죽었어. 야, 싸, 싸, 싸. 피 없어, 피 없어, 별로. 저기, 저기, 옆에, 옆에, 옆에. 조심해, 조심해. 조심. 많이 조심. 오케이.
아, 형님이 보여줄게. 뭐야 얘.
뭔 형님이야. 나보다 나이 어리면서.
조용히 하고.
<laughs> 야, 쟤네도 그거 들었다. 돌격소총.
난 돌격수총 아닌데?
아니, 쟤네들이 들었다고.
그래.
어, 어우, 야, 잘 맞추는데?
폭탄 받아라! 아이고, 아파라.
저것들 까불고 있어.
오케이, 50, 50. 아, 근데 나도 죽어.
뭐야.
오케이. 내가 폭탄 던졌거든.
피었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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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. 내가 뒤로 갈게. 너 앞에서 덮쳐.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이거 그래도 분량 나오겠다.
I told you see. 아, 이번에 칼만 써줄게.
자, 이번 판.
나 칼만,
야, 먼저 올라가봐. 오케이. 남 한 명도 이 근처에 있을 거야. 없네? 어디 갔니? 어차피 피피, 어? 찾았어?
아니, 그냥 써봤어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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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! 아, 나 네 발이나 있었구나? 매치 포인트. 야, 쟤네들 살벌한 거 들었다잉?
우리 보조무기만 써줄까?
그건 못 이기. 나 우지. 데미지 겁나 약함.
끼도 좋은데.
야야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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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그래.
오케이, 화면 컷.
아래쪽이다, 이거.
아래쪽?
여기 있고.
아, 잠깐만. 뭐지?
어!
어디였어?
저기 핑크색 건물 쪽.
오케이. 아씨. 어우, 나 순간 시겁했네. 또 어디 때 또 썰어. 야, 잘한다. 야, 이제 마무리 짓자. 자, 어딨어. 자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
아니?
저희 소드도 너 채널 운영? 운영 중?
뭐, 언젠가는 하겠지?
네, 얘도 언젠가 해줄 테니, 언젠가 할 거니까 모두들 우리 소드도 잘 봐두시고요. 만약에 이 영상에 조회수가 없을 경우 소드를 멤버에서 뺍니다.
어?
<laughs> 예, 그럼 안녕.